그래. 적 발견. 아, 작아 보이는데.
여기 백팩이 있어요. 레벨 2예요. 간다.
你妈，你这个号400多级，
여기 총신한 여기 레이저 여기 레이저 사이트야.
四五个传家宝，毛逼为什么我鸡巴这个号他妈的一个都不出啊？
人家氪了呀，还用讲吗？
진짜 매우 아주 부럽다는 뜻이지.
氪了几个百包了？
쓸만하겠어.
那我就不知道了呀。
여기서 소리를 내는 건 분명 적들일 거야. 왜냐면 유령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있어? 정말 있다.
공격받고 있어.
미끼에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laughs> 훈제시켜주마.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연기 좀 뿜어주지. 잠깐. 치료 중이다.
정신없지?
발견.
적을 발견했다.
이쪽으로 가봐요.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내 신호에 포격을 요청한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장전 중.
적 처치.
너무 건방지잖아. 적을 처치했다.
사격 연습 좀 했나 본데.
장전 중.
발각된다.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적 처치.
RE45 여기 있어.
챔피언 처치. 정말 잘했어요.
햄록 여기 있어. 점사 한 번에 실드 박살. 다음 점사에 적 제거.
실드 충전 중.
여기 RE45야.
저를 수리하겠어요.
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다. 고마워할 필요 없어. 그래도 고맙다곤 하라고.
来人了，来人了！
이쪽에 적이다. 내 바로 앞에 있어.
적을 사격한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사격당하는 중.
저놈들 조심해. 수류탄이다.
아카스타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넋이
倒倒倒倒倒！
공격받고 있어요.
하나 발견했다. 공격받고 있다.
倒一个，倒一个，倒一个。
실드 충.
싹 쓸어주지.
장전 중.
사격당하는 중.
저쪽에 적이에요.
적 실드에 금 좀 내줬지. 또 한 명 쓰러뜨렸다.
놈 있다.
장전 중. 적 실드에 금 좀 내줬지.
有一个胖子过去了，
적을 처치했다.
잡았다. 한 번 더 해. 장전 중.
Grapple 사용 중.
리더다. 곧 내가 되겠지.
여기 증폭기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링이 가까이에 있어. 1분 남았고.
실드를 충전하는 중. 데미지 복구 중.
加没加扫人的技能呢？
这他妈都是小日子啊！
좋아. 링이 가까이에 있군. 이제 1분이 안 남았어요.
이 무기는 강화한 거야. 아름답고 위험하지. 주목 친구들, 링에서 멀진 않지만 30초 남았어.
Grapple 사용 중. 찾다가 드디어 발견했어요. 맵을 확인해 주세요. 저쪽 좀 살펴봐요, 친구. 10초. 링은 꽤 가까워요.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 바로 다음 링의 위치야. 맵을 확인해.
링이 축소됩니다.
시작됐다. 링이 움직인다.
이제 50%가 떨어져 나갔어. 그래, 아주 간단한 산수잖아.
以后不是自动 SG 吗？
不知道啊，他们说自己戳的更远了。
업그레이드가 날 더 빠르고 강하고 멍걸리게 했지. 고마워.
人人不都 SG 了？
나도 사랑해요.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요.
这不是圈啊！
저기 케어 패키지다.
저쪽 좀 살펴봐요, 친구.
刚刚扫了屁股有没有人啊？
저쪽으로 가요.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승리의 냄새가 나는 걸. 마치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포탄을 비처럼 부려볼까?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레벨 3이 있어요. 목표 발견.
알아들어.
목표 발견.
사격 중.
장전 중.
장전 중.
쉴드 배터리 여기 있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장전 중.
미끼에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장전 중.
这逼养的枪法也挺菜啊，玩 不起，玩
적 발견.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不起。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실드를 충전하는 중.
屁股好像还有一队 啊。
적이 쏜다. 이런 맞았잖아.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쉴드 충.
좋아. 무기가 근사해 보이는군. 이동 중. 발각된다.
실드 충전 중.
이동 중. 발각됐다. 링에 들어왔다. 이제 우리가 유리한 위치에 있어.
저 케어 패키지에는 쓸만한 장비. 저기 케어 패키지다.
저쪽에 적이 있어요.
그래.
我这里面打的好激烈啊！
圈呐圈呐！
그래. 집결, 집결. 적 쉴드가 깨졌어. 적을 처치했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장전 중.
이동 중. 지역을 확보했다. 산산조각하고 있다.
적 쉴드를 부쉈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나갔군. 얘 좀 봐.
别 打，别打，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수류탄이다. 조심하세요. 저 쓰러졌어요.
얘 좀 안심해.
别打，别打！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연막이다. 적팀을 다 해치웠다. 마음에 들어. 장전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수류탄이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쉴드 충전 중.
有人来了，有人来了！我操，咋会自圈呢？我无敌了吗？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요.
사격당하는 중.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덫에 걸렸어. 저놈들 미끼에 속고 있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장전 중. 실드를 충전하는 중.
또 다른 군대다. 우릴 포위하려고 한다.
수리 중.
잠깐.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중. 실드를 충전하는 중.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여기 증폭기가 있어.
다행이네요. 우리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
拉近点了，
공중공습이 시작된다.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나쁜 놈 발견. 시원하네.
네, 맞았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잠깐만 기다려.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지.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조심해. 포탄 투하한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조심해. 공중공습이다.
또 다른 군대다. 우릴 포위하려고 한다.
上上。
넋이 나갔군. 표적이 내 바로 앞에 있다.
적 실드에 금 좀 내줬지.
买墙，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好好好好雷好雷，可以墙也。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Grapple 사용 중.
사격당하는 중.
장전 중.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이동 중. 발각됐다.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연막을 발포한다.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사격 중.
링이 바로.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 실드를 부쉈어요.
통수 한번 쳐볼까? 미끼를 보내겠어.
크레이버 여기 있어. 이 아이는 뭐든 할 수 있어. 제대로 다루기만 하면 돼.
실드를 충전하는 중. 30초 남았어요. 링 수리 중입니다.
중이다.
난 좀 먹었. 수류탄 투척.
와, 다른 분대가 있어.
이동 중. 발각됐다. 수류탄. 적 실드에 금 좀 내줬지.
저놈들 미끼에
공격받고 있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장전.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저 당했어요.
我操！还他妈的我打墙上，
적 실드 약해졌어. 빨리 공수색을 해야.
이쪽에 적이다.
上面上面在上面，
내 바로 앞에.
가야 해요.
조심해. 공격받고 있어. 적 실드에 금 좀 내줬지.
이쪽이야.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한 군데밖에 안 남았다. 화끈하게 놀아보자고. 네가 kill leader야.
他妈了个！